하루포케는 누구나 매일 먹고 싶은 건강한 한 끼를 만들겠다는 생각에서 시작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끼니를 대충 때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편의점 도시락이나 삼각김밥 같은 걸로 식사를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이건 습관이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때 건강한 음식, 본연의 맛, 영양, 진심인 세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하루포케를 만든다면 정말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한 끼를 만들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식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맛이 없고 밋밋하다라는 인식이 강한데, 하루포케는 그 인식을 좀 깨는 거에 가장 크게 중점을 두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재료는 항상 신선하고 영양은 좀 풍부하고 그리고 맛과 향은 풍성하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하루포케의 음식을 먹고 손님들이 아, 포케도 건강식이 정말 맛있구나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많은 회원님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운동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식단에 대한 거를 많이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회원님들께서는 식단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셨고 귀찮아가지고 혹은 시간이 없어서 식사를 많이 때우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들고 싶었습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그러면서도 건강까지 챙기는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제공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하루포케는 맛, 영양, 포만감 이 세 가지를 모두 잡았는데요. 많은 양의 단백질과 신선한 재료 구성들을 통해 정말 완벽한 식사를 제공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신선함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매일 아침 스마트팜에서 바로 수확한 채소를 받아서 사용하고 그 채소가 가진 맛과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도록 조리 과정에서도 최대한 손상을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어, 맛있으면서도 영양 균형이 잡힌 메뉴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적절히 들어가야 하고 채소도 한 종류만이 아니라 색감과 식감이 다양한 걸 넣어줘야 합니다. 고객이 포크를 한 번 들 때마다 다양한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지는 순간 그게 하루포케가 전하고 싶은 풍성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플레이팅과 재료 배치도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쓰고 있습니다.
누구나 빠르게 먹는 시대. 하지만 하루포케는 빠르면서도 건강하고 무엇보다 맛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하루포케가 단순히 한 끼 먹고 끝나는 곳이 아니라 좋은 식습관이 오래 이어지는 브랜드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 한 끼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 더 건강한 하루를 만드는 거니까요.
저는 하루포케 메뉴 개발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트렌드와 정체성을 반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새로운 음식, 새로운 메뉴들을 저희 하루포케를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항상 똑같은 재료가 아니고 그냥 계절마다 나오는 가장 맛있는 신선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가장 맛있는 그런 포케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운동을 하는 분뿐만 아니라 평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하루포케는 먹고 나면 허전한 한 끼가 아니라 하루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한 끼입니다. 빠르게 먹을 수 있지만 하루포케는 거기에 맛, 건강, 양 세 가지를 모두 챙겼습니다. 건강식은 양이 적고 맛이 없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푸짐하게 담고 신선한 재료를 쓰고 먹는 즐거움까지 생각했습니다. 운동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직장인, 학생, 가족 모두가 하루포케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상 속에서 많은 분들이 하루포케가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건강한 습관이 되길 바랍니다.
하루포케를 운동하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브랜드로 만들고 싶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제공하면서 건강한 변화를 통해 삶의 작은 습관으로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은 습관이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하루가 더 가벼워지도록 준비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하루포케로 맛있고 푸짐하고 건강하게 하루를 채우길 바랍니다. 맛, 건강, 진심. 하루포케의 시작.